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 문제는 요 잡혀있는 흑돌 석점을 이용해서 백을 잡는 건데요. 자, 여기서는 수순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일단 백돌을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될지 흑이 계획을 잘 세워야 되는데, 자, 지금 어쨌거나 흑은 이 백돌에 비해서 예, 수가 적습니다. 그래서 백돌의 수를 줄이는 예, 이런 방법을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런 걸로는 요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끼우는 수가 정답이죠. 하지만 흑이 여기를 끼우면은 백이 단수치고요. 흑이 끊더라도 이렇게 단수 쳐버리면은 백이 그냥 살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흑이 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돼요. 이쪽으로 흑이 이렇게 있는 거는 백이 이어서요. 만약에 이으면 단수 쳐서 흑돌 여섯 점이 잡히고, 뒤에서 메우는 거는 백이 따내서 요것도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렇게 했기 때문에 흑이 차근차근 이제 하나씩 그 밟, 수순을 밟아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는 예, 이곳을 먼저 잇는 요수가 예, 중요합니다. 너무 이제 급할 필요는 없어요. 자, 계속해서 그러면 이제 백이 뭐 요런 식으로 두는데요. 이때 먹여치고요. 따낼 때 뒤에서 줄이는 거죠. 그래서 바둑은 이제 수순에 있다, 이런 예, 이런 말이 있는데요. 있는 거는 눌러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이렇게 두면은 이 흑돌과의 수상전에서 예, 이길 수 있는데요. 지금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바깥쪽에서 수를 줄이는 거는 이거는 이제 흑돌 넉 점이 잡힙니다. 뭐 계속해서 이제 흑이 수를 메운다고 하면은 이제 패가 나게 되는데요. 하지만 여기에서는 뭐냐면 백이 이렇게 사로 둘 때 흑이 수를 메우는 게 아니라 가만히 여기를 오로 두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따내더라도 치중하면 오궁도화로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흑이 가만히 있는 수가 예, 아주 중요한 수순입니다. 그리고 또 백이 이었을 때 이제 흑이 아예 손을 빼도요. 예, 이건 이제 잡힌 건데, 계속해서 백은 뭐 흑돌을 잡기 위해선 뒤를 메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안 메우고 있으면은 흑한테 이제 흑이 바깥쪽에서 이렇게 수를 줄이면 백돌이 수-, 잡히게 되니까, 그래서 결국 백이 뭐 이곳이나 이곳을 둘 수밖에 없을 때 흑이 꽉 이어버리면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흑이 이렇게 둘 때 백이 메울 수밖에 없는데요. 요때 이제 흑이 먹여치고 이렇게 두면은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또 그리고 여기에서 뭐 이렇게 둬도 잡긴 잡는데요. 예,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오궁도와 예, 이렇게 두는 거죠. 근데 이제 뭔가 뭐 먹여쳐서 두는 게 좀 더 흑이 깔끔하게 예, 백돌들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지금 흑은 이 백돌과 수상전인데요. 이런 게 이제 실전에서 종종 이렇게 나오는데 헷갈리고요. 많이 헷갈리고 뭔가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보죠. 자, 여기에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단수 치는 거는요. 이거는 패가 나게 되죠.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고요. 흑이 물러나면 이제 뒤에서 메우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패가 나게 됩니다. 이게 초심자 때 많이 하는 이런 실수인데요. 자, 그래서 여기 단수를 치면 안 되고요. 또 이쪽에서 이렇게 젖히는 거, 요게 이제 헷갈리는데, 자, 흑이 젖히면은 백이 이렇게 호구를 칩니다. 계속해서 빠지면 꽉 있고요. 뒤에서 계속해서 수를 줄이더라도 이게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그 첫 번째 예, 수가 중요한데, 자, 그건 바로 요렇게 치중을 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백이 이제 빈 삼각으로 꼬부리면은요, 흑이 끊어버리고요. 또 뒤에서 메우면 따내고, 요렇게 두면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백이 뒤에서 이런 식으로 메우는 것도 한 수 차이로 잡히게 되는데요. 바로 이 흑은 치중을 하는 이 수가 백돌 백다섯 점의 숨통을 끊는 급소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 문제들 아주 쉽고 재미난 이런 문제들이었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